안녕하십니까. 아이파크 아파트 관리소장 김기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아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계절 입동이 지났습니다. 생각해보면 수많은 아파트가 있지만 제가 아이파크 소장으로 부임한 것도 우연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어쩌다 해서 부임하게 된 것이 아니라 저로 인해서 아이파크 아파트 발전과 이웃 간의 정이 넘치고 타 단지보다는 쾌적하고 살기 좋은 명품 아파트를 변화시키기 위해 섭리적 인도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이천구 년 입주를 시작하여 십삼 년이란 세월이 흘러 시설이 노후화되어 이곳저곳을 수리할 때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작년 한 해만 하여도 각 단지 펜스 도색, 옥상, 지하 방수 작업, 전단지 전지 작업 및 도로 옆 그늘막 설치를 하여 신호를 기다리는 분들께 작은 편리를 드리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경제적인 부담이 될까 싶어 저를 비롯하여 모든 직원들이 솔선수범하여 공사를 하는 작업도 많았습니다. 솔선수범해 주신 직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비롯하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한 석수 아이파크 아파트 발전을 위해 시간과 물질을 아끼지 않고 모든 직원들을 내 가족과 같이 사랑해 주시고 명품 아파트를 만드시기 위해 힘쓰는 제칠 기 입주자 대표회의의 이충실 회장님과 감사님, 그리고 기술이사 이정엽 대표님, 각동 대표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아파트 발전을 위해 힘쓰고 노력하는 관리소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우수 아파트 선정을 받기 위해 지금까지 해온 것과 마찬가지로 전 직원이 일심단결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입주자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